OT자료, 아까 보여드렸죠? OT자료. 1년 내내 1년이 편해집니다. 1년이. OT자료 정말 중요해요. 제일 관심을 많이 가지시고 제일 깔끔하게 제일 혼신의 힘을 들여서 전날 밤새서 만드셔야 돼요. 이것만큼. 언제 해야 되는데요? 첫날에 이렇게 할 거거든요. 처음에 우리 뭐 아침 조회하고 이제 교장 선생님 말씀 이제 뭐 잘 지내시기 바랍니다. 이걸 다 방송으로 하고, 그죠? 뭐 나눠주고 나눠주고 그러면 이제 정신이 없어. 막 기초조사 막 이러고 자, 준비 다 해놓고 자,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실제로 우리 손지선 선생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저도 배웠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야. 자, 얘들아, 나는 칼종례다. 나는 지금 여기서 선언하는데 나는 칼종례야. 나는 무조건 7교시 끝나면 6교시 끝나면은 나는 한두 마디 하고 그냥 바로 집에 보내준다. 대신에 종례할 거 오늘 얘기 다 한다. 오늘 길다. 오늘 나 2시간 걸린다. 밖에 기다리는 애들 있거든요. 야, PC방 가자. 야, 가, 빨리. 밖에 부모님 기다려? 같이 들어오라고 하세요. 같이 보는 거예요. 1학년 맡으실 수 있거든요. 1학년 맡은 선생님은 부모님들 많이 오세요. 1학년 첫날에는. 어머님, 들어오시죠. 말씀드리는 거예요.